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그 이 쌍마 스튜디오 유명하잖아요. 이 안에는 아마 대통령님부터 유명한 가수나 탤런트나 여기에 사진 없으면 이 사람은 연예인이 아니야. 그 정도로 이 쌍마 스튜디오가 유명하거든요. 그런데 여기에 오늘 제가 왜 왔냐면 여기에 장은숙, 장은숙 가수 장은숙 언니 아시죠? 함께 춤을 추어요. 이분이 제가 어렸을 때 팬클럽이었잖아요. 엄청나게 좋아했던 언니 남진 씨도 좋아했지만 장은숙 언니를 너무 좋아했는데 이 언니가 정말 얼마나 미모를 잘 가꿨는지 많은 분들이 아, 뭐 갈아엎었다 난리 나는데 정말 그대로예요. 옛날 몸매 그대로고 어쩌면 이렇게 안 바뀌었는지 나중에 하나하나 이분의 건강 비결이라든지 미모를 어떻게 이렇게 가꿀 수 있었는지 제가 하나하나 파악해 볼 텐데요. 질문도 해볼 텐데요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살짝?